안녕하세요. 토리토리 토리쌤입니다. 네, 오늘 우리가 배워볼 내용은요, 바로 사역동사입니다. 사역동사? 동사는 많이 들어봤는데 사역이 무슨 뜻인지를 좀 봐야 되겠습니다. 사, 한자로 무슨 사냐면요, 부릴사입니다. 역, 한자로 무슨 역이냐면 부릴역입니다. 응? 부리고 부린다. 즉, 다른 사람을 부려먹는 거예요. 그래서 사역동사에 해당하는 단어들은요, 누군가를 뭐뭐하게 시킨다, 강제로 뭐뭐하게 만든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게 많습니다. 자, 그럼 사역동사 대표적인 거 세 개가 있는데요. 뭐뭐 있는지 우리 그 종류를 살펴보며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많이 쓰이는 사역동사는 뭐냐면요, 바로 make입니다. make. Make라고 하면 무언가를 만들다, 물건을 만드는 의미도 있지만 사람을 뭘 하게 만들다, 집에 가게 강제로 만들다, 이런 뜻으로도 쓰이고요. 자, 두 번째로 쓰이는 사역동사는요, 바로 have입니다. Have, H-A-V-E. Have도 가지다 라는 뜻도 있지만 누구를 뭐뭐하게 시키다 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let이에요. L-E-T. Let도 누군가를 뭐뭐하게 시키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세 가지가 다 시키다라는 의미를 가진 사역동사지만 그 정도는 좀 다릅니다. 즉, make는 정말 강요하는 거예요. 너 집에 가! 이렇게 강요하는 거고, have는 너 집에 좀 가. 조금 약하게 강요하는 거고요. Let은 야, 너 집에 가도 돼. 이런 식으로 강도가 좀 다릅니다. 즉, 이 왼쪽에 선생님이 그려놓은 빨간색 화살표는요, 위로 갈수록 강제성이 높다, 강제적으로 하라는 의미가 세다 라는 거예요. 이해 가셨나요? 자, 일단 사역동사 세 가지, 네, 여기까지는 알겠고요. 두 번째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요, 우리 이 사역동사가 포함된 문장의 구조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 사역동사가 문장에 등장했을 때 이 문장의 형태가 좀 제한이 걸립니다. 자, 먼저 문장의 구조 처음부터 살펴볼게요. 당연히 누군가를 시키려면 누가 시키는지가 등장해야겠죠. 누가. 그 다음에는 시킨다라는 의미를 가질 수 있는 우리의 사역동사, 오늘의 주인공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 누구를 시키는지가 나와야 되겠죠. 누구를 또는 뭐 사람이면 누구를이겠지만 어떤 대상, 물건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즉 무엇을 뭐하게 시키는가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는 뭐하게 시키는지가 나와야겠죠. 즉 이 대상, 앞에 나오는 대상에게 무엇을 시키는가, 즉 뭐뭐 하는 것을에 해당하는 부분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걸 문법적인 용어로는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요. 누가는 주인공이다. 주어. 사역 동사는 말 그대로 동사. 누구를에 해당하는 건 무슨 어일까요? 네, 목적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이 마지막 이 친구는 네, 목적 보어에 해당합니다. 목적 보어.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이 사역동사가 나온 문장에서의 목적 보어입니다. 이 목적 보어가 많은 제한을 갖게 됩니다. 사역동사로 인해서. 자, 어떤 제약을 갖게 되냐면요. 이 목적 보어가 만일에 이 내용이 능동적인 것, 자발적으로 하게 만드는 거면 동사의 원형이 와야 됩니다. 즉 변형시키지 않은 동사의 형태 그대로 와야 합니다. 그런데 만일에 이 대상이 뭔가 당하는 거, 되어지는 거, 즉 수동의 의미라면요. 동사의 원형이 오면 안 되고 과거 분사 형태가 와야 합니다. 자, 주로 중학교에서는요. 마치 사역동사의 목적 보어 자리는 언제나 동사 원형만 와야 된다라는 식으로 많이 가리킵니다. 왜 그렇게 가리키냐면 중학교 단계에서는 아직 과거 분사가 뭔지 배우지 않거든요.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되게 간단하게만 가리켜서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 두 가지를 다 가리켜야 사역동사를 제대로 아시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 그러면요. 일단 밑에 준사역동사는 다 하고 마지막에 볼 거고요. 오른쪽에 예시 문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문장 구조를 한국말로만 해서 좀 헷갈리니까요. 자, 선생님이요. 각 예시마다 이 사역동사 3개를 다 가지고 와봤습니다. Make로 만들어진 make의 과거형 만들었다 made로 만든 문장, have의 과거형 had로 만든 문장, 그리고 let의 과거형은 그대로 let이에요. 그래서 과거형 let을 쓴 문장 다 가져왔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문장 만들어 볼게요. 그는 만들었다. 나를 만들었다고 할게요. 나니까 영어로 네, me. 나를 뭐하게 만들었냐면 청소하게 만들었다. 즉, clean.
나를 청소하게 만들었는데 the room, 방을 청소하게 만들었다. 이런 문장 쓸 수 있겠죠. 자, 여기서 목적어에 해당하는 건 나를, 즉 여기 me가 바로 목적어입니다. 그럼 목적 보어, 가장 중요한 목적 보어는 뭐죠? 여기서 네, 내가 뭘 하게 만들었는지를 꾸며주는 clean이 바로 목적 보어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clean 맞을까요? 동사의 원형을 썼네요. 나는요, 직접 청소를 능동적으로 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능동이라서 동사의 원형인 clean 맞습니다. 오, 능동 쉽네요. 그럼 우리 수동이 언제 쓰이는지 볼게요. 두 번째 문장은요. 그는 이번엔 나를 만든 게 아니고요. 우리 이 방 입장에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He made, 그는 시켰는데, 만들었는데 그 방을 만들었습니다. The room을 만들었어요. 방을 어떻게 되게 시켰냐면요. 그 방을 청소되게, 깨끗해지게 시켰다고 합니다. 이때 목적어는 우리 me처럼 the room이 될 거예요. 방을 만들었는데 방이 뭐 하도록 만들었죠? 청소하는 게 아니에요. 방은 자기가 청소를 할 수 없습니다. 그죠? 방이 막 살아서 움직이지 않잖아요. 즉, 방은요, 수동, 당하는 거예요. 청소 당하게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동사의 원형인 clean을 쓰시면 안 되고 과거 분사형인 cleaned, ed까지 붙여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 문장 had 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자, 그는 had 시켰는데 어떻게 시켰냐면요. me, 나를 시켰다고 할게요. 나에게, 나가 목적어입니다. 날 뭐하게 시켰냐면 자동차를 고치게 시켰다. 고치다, 네, fix죠. The car, 그 자동차를 고치게 시켰다. 자, 여기서 목적어는 me, 목적보어는 fix인데요. 나는 직접 자동차를 고치는 사람이니까 능동적으로 동사 원형 잘 왔습니다. 그쵸? 그 다음 문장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그 차 입장에서 써보겠습니다. 그러면요, he had, 그는 시켰는데 이번엔 나라는 사람을 시킨 게 아니고 그 차를 시켰다고 할게요. 자, 차를 시켰는데 차는 자기가 고치는 게 아니죠. 차가 어떻게 자신을 고칩니까? 고쳐짐을 당하는 거죠. 즉 수동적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단 동사 원형 쓰시면 안 되고 fixed, 네, 과거 분사 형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즉 보어 자리, 목적격 보어 자리에 과거 분사 형태가 왔다 라는 거.
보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예시 세 번째 거 let을 활용한 거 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he let, 그는 어떻게 하게 했냐, 어떻게 허락했냐, me, 나를 허락했다고 할게요. 목적어 me, 나를요, 핸드폰을 쓰게 했다 라고 하겠습니다. me, 쓰게 했다니까 사용하다, 네, use. 자, 나는 핸드폰을 직접 사용하는 능동적인 사람이죠. 그죠? 그러기 때문에 동사의 원형 오는 거 맞습니다. 내가 직접 사용하는 거니까요. 자, 근데요, 반대로 이 전화기, 폰 입장에서는요, 사용하는 게 아니고 사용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는 여기 목적어를 the phone, 전화기로 바꿔볼게요. 그는 전화기를 시켰는데 사용되도록 시켰다. 사용되도록 허락했다. 그럼 이 자리에는 동사의 원형이 오면 안 되죠. 핸드폰은 자기가 자기를 사용하는 애가 아니고 사용당하는 거니까요. 그럼 여기 들어갈 말은 use가 아니고 네, 과거분사형인 used로 바꿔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여러분. 사역동사를 무조건 목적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만 써야 된다라고 배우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목적어랑의 관계에 따라서 목적어가 직접 하는 게 아니고 당하는 거일 때는요, 과거분사 형태를 쓴다라는 거 꼭 알아두세요. 자, 우리 그러면요, 준사역동사 한마디만 더 짚고 가겠습니다. 준사역동사라는 말이 여기저기 등장하는데요. 이때 준이라는 거는 준한다, 즉 비슷하다라는 말이에요. 사역동사랑 비슷한 아이들이 있다고 우리가 문제집에서 많이 분류를 합니다. 자, 두 가지가 대표적으로 있는데요. 바로 쓰이는 문장의 구조가 사역동사랑 비슷한 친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준사역동사가 있냐면요. 의미가 사역동사랑 비슷한 단어도 있습니다. 문장 구조가 사역동사랑 비슷한, 즉 요 위에 우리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자리가 비슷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바로 help라는 친구입니다. help. help는 도와주다 라는 단어라서 사역동사랑 의미는 상관이 없어요. 누굴 시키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반대죠. 도와주는 거니까. 근데 이 help라는 친구는요, 뒤에 목적어가 오고 목적 보어가 오는 건 사역동사랑 비슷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목적 보어 자리에요, help는요, 마치 사역동사랑 굉장히 비슷하게도 동사의 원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이 목적보어로 가능하다는 이유로 help를 준사역동사라고 부릅니다. 근데요, 사실은요, help는 동사 원형 말고도요, to부정사도 가능해요. 앞에 to가 온 다음에 동사의 원형을 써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또 의미가 사역동사랑 비슷한 애도 준사역동사로 분류되는 애가 있는데 누구냐면요, 바로 get입니다. Get은 누구를 하게 시키다, 얻다라는 뜻 말고도 누구를 뭐뭐하게 만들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준사역동사에 해당하고요. 이 친구도요, 오형식으로 목적어 그리고 목적보어를 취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얘는요, 사역동사랑 의미만 비슷하지 형태는 좀 달라요. 그래서 뒤에 이 친구는 to부정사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문제집 같은 데서는 준사역동사를 마치 사역동사와 굉장한 막 공통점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설명을 해놔서 여러분은 막 헷갈리실 거예요. 아, help, 잠깐, help가 시키다란 뜻이 있었나? 여기 왜 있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get이 잠깐만 to로 끝나는데 얘가 왜 사역동사 쪽에 있지? 이렇게 헷갈리실 텐데요. 문장 구조가 원형 쓰는 거 조금 비슷하다는 이유 하나로, 의미가 시키다라는 뜻이 있다는 그 이유 하나로 형태가 다른데도 준사역동사로 분류한 것 뿐입니다. 그래서 많이 헷갈리실 거고, help는 원형과 to부정사 되고 get은 to부정사 되는 애구나. 요렇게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문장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Okay, I will let you know my decision soon 이라는 문장입니다. 응, 오케이. I will, 나는 미래에 let you know 할게 라고 되어 있네요. 우리 오늘 배운 let 나왔네요. Let 무슨 동사라고요? 네, 사역동사죠. 사역동사 중에서는 강제성이 좀 낮은 편에 속해요. 나는 너를 뭐하게 시킬 거냐면 know, 뭐하게요? 네, know는 알다니까 내가 너를 알게 시킬게, 즉 알게 해줄게 이런 느낌이죠. 뭐를 알게 해줄 거냐면 my decision, 나의 결정을 알게 해줄게. soon, 곧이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는 우리 사역동사, 목적어, 그리고 목적보어 요 순서 기억하시죠? 목적보어 자리에 동사의 원형이 와야 된다. 만일에 이게 수동, 목적어랑 목적보어가 당하는 관계, 수동 관계면 과거분사가 와도 된다. 근데 여기서는 you, 너가 아는 거죠. 직접 아는 거니까 그냥 능동형, 원형 쓰시면 됩니다. 좋은 문장이고요. 두 번째, every event that causes you to smile makes you feel happy and produces feel good chemicals in your brain 이라고 합니다. Every event, 모든 이벤트인데요. 모든 사건인데요. 어떤 사건이냐면 that causes you to smile.
너를 cause, 유발시키는 거예요. 뭐하게? To smile, 웃게. 너를 웃게 유발시키는 모든 이벤트, 사건들은 makes you feel happy. 너를 만드는데 행복하게 느끼게 만든다고 하네요. 자, 여기서 여러분이 반가워하셔야 될 단어는 네, makes입니다. Make. 오늘 배웠던 사역동사죠. 좀 강제성이 높은 사역동사입니다. 자, 너를 feel, 느끼게 해줄 거래요. 느끼게 시키다. 뭐 무조건 사역이라고 강제로 시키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것보다는 때에 따라 부드럽게 해석하실 수도 있어야겠죠. 자, 모든 이벤트는 너를 행복하게 느끼게 만들 거야 라는 문장이고요. 자, 여기도 역시 you라는 목적어 그리고 feel이라는 목적 보어 자리, 목적 보어 자리에는 동사의 원형이 잘 왔네요. 자, 그리고 그 이벤트들은 너를 행복하게 만들 거고 그리고 생산할 거야. produce, 생산할 거야. Feel good chemicals. 느낌이 좋은 chemicals, 뭐 화학 물질 이런 뜻이에요. 어디에다 그런 느낌이 좋은, 기분 좋은 화학 물질을 생산할 거냐면 in your brain, 너의 뇌에다가 이런 문장이었네요. 마지막 문장 볼게요. I will help you. 내가 너를 도와줄 건데 뭐 하도록 도와줄 거냐면 move, 움직일 수 있게 도와줄 거래요. Into a new apartment. 새로운 아파트로 움직일 수 있게 도와준대요. 즉 이사 가는 거 도와준다는 얘기겠는데요. 자, 여러분, 우리 선생님이 사역동사 make, have, let 중에서는 help를 말하진 않았고요. 준사역동사라고 말씀드렸죠. 얘는 도와주다 라는 사역의 의미는 없는 동사지만 왜 사역동사, 준사역동사로 분류된다고요? 네, 뒤에 나오는 형태가 마치 사역동사처럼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의 원형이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help는요, 사역동사와 다르게 앞에 to가 와도 맞습니다. I will help you to move 해도 맞다는 말이에요. 자, 우리 이렇게 사역동사와 준사역동사 살펴보았고요. 많은 문장을 통해 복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